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리고 영상 속도는 일 점 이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제가 또 중국에 있다 보니까 중국계에 대한 소식을 또 어, 전달을 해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중국에 관련된 소식을 한번 모아 모아 모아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북경사무소 쪽에서 뭐 나왔던 내용인데요. 인민은행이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수저우 디지털 위안화를 십만 명한테 주민들에게 이백 위안씩 배포를 해서 일만 개 상점에서 디지털 위안화를 시범 사용을 확대하겠다. 수저우에서 디지털 위안화 대규모 시험 사용으로 인해서 디지털 위안화 공식 발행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될 것이다. 이게 뭐 요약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디지털 위안화 관련 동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말부터 선전, 수저우, 청두, 슈안특구 형태로 되어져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동계올림픽에 맞춰가지고 비공개 테스트를 한 다음에 공식 발행을 위한 준비를 하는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오월 달부터는 인민은행 총재가 디지털 화폐에 대한 설계 테스트가 완료가 됐다. 그러니까 즉 이걸 법정화폐로 보겠다라는 이야기를 꺼냈고요. 부총재는 법정 통화로 어, 성격이 명확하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인정을 해주겠다. 그러니까 너희 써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시월 달에는 선전에서, 어, 추첨에 당첨된 오만 명의 어, 주민들에게, 어, 일반인들 대상으로, 어, 광범위한 어, 사용 테스트를 최초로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의 사 대 국영은행 중에 하나의 디지털 지갑을 설치를 해서 삼천여 개 지점에서 일주일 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뭐 준비를 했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금번 수저우에서 디지털 위안화 시범 사용의 특징으로 보게 되면 뭐 십이월 달 기준인 거죠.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수저우시 정부와 십만 명 주민들에게 이백 위안씩 주면서 확대하는 방침인데 큰 특징은 뭐가 있냐? 이제 보게 되면 시월 달에도 있고 십이월 달에도 했는데 규모를 늘렸고요. 금액도 늘렸고요. 그리고, 어, 기간도 늘렸고요. 그리고 시중은행에 대한 범위도 늘렸고 쓸 수 있는 상점도 늘려놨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가장 큰 특징은 온라인, 오프라인 상관없이 너희들 많이 쓸 수 있게끔 다 테스트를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디자인 부분도 뭐 그렇게 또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게 되면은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쭉쭉쭉 내려서 지금의 시, 어, 시사점을 보게 되면 향후 부분에 대한 측면은 일단 금융 인프라가 취약한 저기 서부 동, 서부 쪽으로 일단은 먼저 타겟팅을 해놓고 할 거라는 게 좀 메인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연히 서부권을 먼저 챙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 금융 인프라나 이런 부분, 통신 인프라가 상당히 낙후가 되어져 있고 취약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되면 당연히 신도시나 일선도시는 당연히 될 거니까. 그래서 타겟팅을 여기에서 일단 어, 잡아놓고 일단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일선도시 위주로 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에 대한 앞으로 뭐 여러 가지에 대한 데이터 추세를 일단 뽑아내기 위한 전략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취약적인 부분은 얼마만큼 어, 우리가 종이 화폐를 다 없애고도 디지털로 완벽하게 전환을 했었을 때 그거에 따른 뭐 실제 뭐 하드웨어 관점에 대한 문제점이나 어, 를 먼저 뽑아보기 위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온라인 상거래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이번 테스트를 진행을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최근 중국의 디지털 개발에 대한 관련 움직임은 이천십사 년 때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이어졌습니다. 조심스럽게 뭐 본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이 년도 뭐 이천이십삼 년도 사이에는 분명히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점에 따라서 나머지 국가들도 맞춰가지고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왜 한국주택공사가 이런 내용을 내놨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요렇게 내놨더라고요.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 주목하는 이유는 물론 한국은행에 있는 내용을 좀 줄이고 함축시키고 포인트만 해가지고 내놓긴 했죠. 그래서 여기도 다시 한번 cbdc가 나오니까 요거를 또 분류를 또, 어, 요약본으로 또 설명을 드리려고 또 갖고 와봤습니다. 일단 차이점은 이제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coin, 그리고 중앙은행도 씨비디씨와 현금 추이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특징을 설명을 해놨던 부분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이 cbdc 구형 방식과 이용 목적은 크게 A, B, C로 나뉘어질 수가 있는데, 어, 보게 되면은 소액 결제, 그리고 토큰 기반 소액 결제, 토큰 기반 고액 거액 결제용 세 가지로 되어져 있는, 여기 보이지 않는 이 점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토큰 형태의 루트에 들어가져 있으면서도 디지털에 들어가져 있는 형태의 기반의 비트코인에 대한 위치는 여기에 있다. 제가 점 찍어놨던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과 요 부분에 일단 경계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용 목적은 거액 결제용은 은행과 금융기관, 소액은 일반 우리 전자상거래 위주로 쓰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온라인 쪽으로 중국의 씨비디씨를 이렇게 타겟팅을 해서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실패하는 거를 방지하고자 하는 측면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뭐 알리바바 부분을 통해 가지고 거래를 하면 뭐, 어, 그 하루에 <laughs> 거래되는 거래의 매출액 자체가 뭐 백조 원을 찍어버리는 뭐 기이한 현상이 나오죠. 그러니까 당연히 씨비디씨를 하게 되면 보급률 자체와 어, 통화의 유통 부분에 대한 실패율은 거의 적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좀 녹여서 하려고 하는 게 좀 많이 들어왔고, 그렇다면 나머지 국가들은 또 어떻게 봐야 될까지를 좀 봐야 되겠죠. 보게 되면은 중국 외적으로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도 모바일 기기 보급률은 높으나 은행 보유율이 낮아서 이게 대용으로 쓰일 가능성이 높다. 이게 이제 캄보디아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통신 기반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모바일 보급률도 좋으니까 이런 것까지를 보았을 때 당연히 이제 되는 거지. 만약에 통신 인프라도 안 되고 모바일 보급률도 떨어졌어요. 그러면 모바일 자체가 지갑인데 뭐 할 수가 있는 게 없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이제 이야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은 아마 하겠지만 나머지의 중국의 씨비디씨의 이를 빠르게 하는 이유는 중국의 기축통화에 대한 순위를 빨리 올리기 위한 전략인데, 미국에 있는 자리를 뭐, 뭐 이걸 뺏어가겠다 이런 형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똥줄 타는 쪽은 미국은 천천히 한다라고 하지만 영국과 일본은 좀 다르죠. 왜냐하면 어, 기축통화에 대한 유통과 점유권 추이가 뺏기게 되면 본인의 화폐에 대한 가치 손해 비율이 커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주, 이번 질병 사태로 인해서 대부분 모든 국가들이 부채 비율이 높아졌고 해당 국민들도 부채율이 매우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중국 모든 국가에서 그나마 체력이 좋은 국가는 어디일까요? 라고 뽑아본다고 하면 여전히 중국에 있는 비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번 질병 사태가 끝났다라고 하면은 모든 국가들은 어떻게 한다? 물가를 올릴 것입니다. 왜냐면 어, 일반 기브, 어, 일반 어, 전 세계 국민들이 할 수 있는 어, 부채를 빨리 갚을 수 있는 방법 중에 몇 가지 부분은, 하나는 파산을 하거나 개인회생, 또는 하나는 천천히 갚겠다 라는 측면이 있겠고, 하나는 어, 갚긴 갚겠지만 여기에 내 제품의 물가를 인상시켜서 어, 빨리 대출금을 부채를 좀 축소해 나가겠다. 그래서 경기는 빨리 회복은 해주지 않았지만 기이한 현상으로 아마 물가가 올라가는 기현상 제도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거를 소화해 줄 수 있는 쪽은 어디가 있을까요? 여기밖에 없겠죠. 그러니까는 아쉬우니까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이런 부분이 분명히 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측면이고, 한국도 야 너희 cbdc 받을 거야 말 거야 하면 어, 나 안 받, 어, 너희가 준비가 안 됐으면 나 거래 안 해. 이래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아쉬운 건 한국이죠. 그리고 부채 비율을 빠르게 어, 없애기 위해서는 그 한국 자체에서도 그렇게 디지털 지갑에 대한 준비를 하는 이유가 그런 거죠. 담을 수 있을 만큼에 대한 테스팅을 끝내놔야 이제 중국이 원할 때 내가 그 지갑에 있어서 그 씨비디씨를 품어주고 그것으로 인해서 한국은행이 그걸 품어줌으로써 이제 무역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는 효과가 발생을 하고 전체 국가의 부채율이나 거래 비중을 다시 원활하게 맞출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예, 그런 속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에 대한 추진 현황을 보게 되면 선진국 기반을 하지만 나머지 쪽은 뭐 후진국이나 경제 폭망 국가들은 이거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뭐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의 활용도가 더 높아진다. 그래서 씨비디씨가 하면 비트코인은 없어진다라는 희대의 논리는 맞지가 않죠. 왜냐면 이천십팔 년도 때 우리는 검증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르헨티나에서 거래량이 얼마만큼 많이 늘어났고 실제로 베네수엘라가 어떻게 늘어났고 그리고 지금에 있는 트레, 미국의 transaction 비중이 상당히 높은 이유도 그런 거고 일본에서 외환 송금 비중도 높아지게끔 쓸 수 있는 형태도 이미 에스비아이에서도 검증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보았을 때 쓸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굳이 비트코인 외 쪽을 알트코인도 뭐 몇 개는 없어지긴 하겠지만 선택제로 살아남을 수 있는 매력은 있는 애들은 있기 때문에 공존할 것이다. 뭐 요렇게 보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을 좀 보실 필요성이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뭐 싱가포르 최대은행 뭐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형태이다 보니까 이제 어 실제 coin 거래소에 있는 개수가 나오지 않는 개수가 점차 많아지는 형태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최대 은행들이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앞으로 씨비디씨가 대세화가 되면은 은행이 할 수 있는 지급 준비율 자체를 점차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높여서 시중은행이 이제 이자놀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져요. 왜냐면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은행에다 예치를 해놨는데 나중에 지갑 형태나 토큰 형태로 가게 되면요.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은행의 보고서를 인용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보면은 거기에서 내가 다이렉트로 중앙은행한테 받아서 어, 지갑을 하기 때문에 뭐 지급 준비금 자체를 쌓아놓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 갖고 내가 예치된 금액 갖고 빌려주고 이자놀이를 하는 시중은행들이 있네. 그걸 못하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부터 볼코 룰에 대한 완화를 해주었고, 그러면서 이제 위험 요소에 대한 상품군을 많이 판매할 수 있을 만한 먹거리를 존재를 했던 이유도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내포가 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씨비디씨가 대세니까 암호화폐 거래소를 받아주면서 씨비디씨도 받을 수 있을 만큼에 대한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이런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분위기도 뭐 제이피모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이런 쪽은 자산의 관점으로 이제 접근하는 기업들도 많이 늘어났고, 그게 이제 금융자산에 대해서 회계장부에서 기준이 척도화되고 그게 선 반영을 받아서 실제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현상도 최근에 미국 어, 주식에서도 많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피델리티 씨이오도 비트코인 custody 사업이 놀라울 정도로 아마 성공적으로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피델리티가 아, 음지에서 맨날 해왔던 부분이 많이 있는데 이거를 상당히 우리는 좀 높게 평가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네, 또 과거에 있는 내용을 또 보게 되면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출시 임박 알리페이 대체할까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뭐 알리페이가 대체되고 텐센트가 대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어차피 중앙은행과 정부랑 제휴를 맺어놨습니다. 그래가지고는 이런 형태에서 충분히 그게 될 수가 있고, 오히려 이번에 좀 화웨이가 좀 애매하게 되면서 국내의 화웨이에 대한 점유권은 높아지긴 했어요. 그러니까 중국 국내를 이야기하는 거고, 원래 유로권의 그래도 판매 비율이 못해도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는 나와주긴 했지만 그 점유권도 점차 내려가고 오로지 국내용으로 아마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화웨이는 기존에 디지털 지갑이 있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샤오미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뭐 오포나 이런 쪽이 조금 더 선방을 해서 디지털 지갑이 좀 나와줬었어야 했는데 그게 좀 아쉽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세계 글로벌 스마트폰 순위를 보게 되면 갤럭시와 아이폰 요렇게 볼 수가 있는데, 보게 되면은 갤럭시는 디지털 지갑이 있어요. 근데 아이폰이 없는 게 좀 아쉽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매번 이야기를 했죠. 어떤 지갑이든 거기에서 매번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시간대에 다 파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정 지갑에만 들어가자만 있어도 강제적인 staking 효과가 나오게 됩니다. 언제 팔지는 다 사람마다 다 제각각 생각이 있고, 어, 적은 돈이면 그냥 잊고 지내기 때문에 강제적 staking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도 좀 보실 필요성이 있겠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서비스를 어떻게 해당에 있는 스마트폰 제조사가 얼마만큼 잘 빨리 해줄 것이냐, 그리고 그 어플리케이션을 얼마만큼 편리하게 만들 것이냐가 앞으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을 좀 설명을 드리겠고, 어, 메신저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위챗페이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해줬는데, 국내 메신저랑 비교를 해보면 국내 메신저의 라인과 그리고 카카오톡은 한창 갈 일은 좀 멀었다, 뭐 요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뭐 중국 패치가 된 게 아니고요. 제가 진짜 아주 냉철하게 기업 분석을 했었을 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했듯이 관광국가들이 요새 많은 피해를 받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관광국가 부분에서 태국이 왜 갑자기 핀테크 부분의 속도를 많이 내냐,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겁니다. 아까 이야기를 했지만 이천십칠, 십팔 시즌에 세계적으로 일, 일 위, 이 위, 일 위, 이 위를 찍어주고 있는 거래량은 왜 태국일 것 같습니까? 그거는 중국인이 그만큼 많이 놀러 왔다라는 겁니다. 이걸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그러니 당연히 울며 겨자 먹기로 디지털 지갑을 빨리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관광국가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무역국가의 교역량을 어느 정도 유지하려고 하면은 아쉬우면 너희들 받아라. 난 이거밖에 거래 안 한다. 이렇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소식은 제일 마지막에 전달하는 거니까, 제가 홍콩에 이제 관련되신 분들, 금융 쪽 관계자분들을 좀 많이 만나 지는 못했고, 그냥 에스엔에스로 이제 주로 교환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건너서 또 알게 되었는데요. 지금 친분을 쌓고 있고 이제 많이 물어봤어요. 요새 홍콩하고 어, 중국의 일선 도시들, 뭐 예를 들어서 뭐 베이징이나 그 다음에 뭐 심천이나 그리고 뭐, 어, 또 광저우나 그리고 상해 이런 쪽이 요새 분위기가 어떠냐, 비트코인 관심도가 어떠냐, 아, 엄청나게 높다라고 합니다. 네, 비트코인에 대한 추종이 시-, 좋대요. 그 이유가 뭐냐? 지금 주식이 다 좋으니까 주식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홍콩 주식, 중국인이 홍콩 주식은 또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홍콩인은 홍콩 주식을 하죠. 근데 오히려 비트코인으로만 한답니다. 왜 그러냐면 과거에 상해 주식이 낙폭이 좀 커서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면 삼천 찍다가 이게 중국의 개미가 천까지 올렸거든요. 예, <laughs> 중국의 개미들의 인구수가 되니까 지수를 천을 올리는 기이한 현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예, 근데 그게 버블로 하면서 또 많이 찌그러지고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을 했는데 이때 충격이 좀 컸나 봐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좀 비트코인 쪽으로 요새 분위기가 좋으니까 더 많이 하고, 지금 대부분 실제로 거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 일선도시 쪽은 비트코인의 거의 거래량 자체가 꽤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걸 해당 금융 관계자한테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홍콩 쪽도 마찬가지로 요새 비트코인 쪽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라고 현지 또 어떻게 보면은 관계자한테 직접 듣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너 일반인 한 분 모셔가지고 이야기한 거 아니냐? 제가 그런 사이즈는 아니죠. 여러분들한테 약 팔려고 제가 이런 영상 만드는 건 아니죠. 항상 어느 정도 name value 있으신 분을 네, 어떻게 어떻게 컨택을 해서 또, 또 신뢰가 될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조심스럽게 언급을 했었을 때 또 그거에 따른 또 추계 자료 이런 자료 같은 것도 있긴 했지만 공개는 좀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 외적으로는 또 제가 그런 데이터를 보고 또 이런 이야기 이 정도까지 선에서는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붐은 좋다. 그리고 많이 지금도 사, 중국인들은 많이 매집을 해주고 있는 실정이다. 그리고 이더도 요새는 많이, 어, 이쁨을 받고 있다. 그래서 이더에 대한 음, 관심도도 높아지고 있다. 삼사육구는 거의 뭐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제일 좋아하는 건 맞다. 이렇게만 정리를 드리는 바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